Thank you 파월. 예, 최고가 갱신 넘어야 할 추세선은 바로 여기가 되겠고, 비트코인 반드시 알아야 할 지지라인 잡고 수익 이렇게 챙기시면 됩니다. 또한 상승 준비된 우리 알트코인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남 친구입니다. 예, 잭슨홀 미팅에서 이제 파월이 여하튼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미국 증시도 뭐 1% 이상 올랐고, 지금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암호화폐도 단기적으로 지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폴리마켓 여기에서도 제가 좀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좀 애매했었죠. 60% 정도까지 금리 인하로 얘기가 나왔다가 지금 발표 후에는 지금 80% 또 가까이 상승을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금리 인하 9월에 되는 거죠, 여러분. 9월 말에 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현재로서는 이제 긍정적으로 이런 베팅 사이트에서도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3.94% 상승을 했습니다. 물론 살짝 아쉽죠. 어떻게 보면 좀 더 상승을 해줘도 되지 않았을까 싶은데, 또한 오늘은 또 지금 현재 영상 찍는 시점에서는 마이너스 0.82%를 보이면서 다시 또 상승분에 대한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지금 이 추세선 기막히게 또 어떻게 보면은 뚫어주지 못하고 여기에서 지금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추세선 뭐냐? 지금 현재로서 제일 중요한 추세선인데 뭐예요? 올 4월에 저점 찍고 이때 거래대금도 나오고 여기에서 시작된 하단 상승 추세선이 되겠습니다. 또 6월에 여기 저점 이렇게 딱 지지해주고 8월에 한번 또 내려올 때도 여기를 지지를 해줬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번에도 어떻게 보면은 이 지지선을, 그리고 이 추세선 이탈하고 나서 내려갔다가 올려주었는데, 요 아랫부분에서 지금 다시 저항을 맞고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이 추세선이 지금 뭐가 된다? 전에 지지 라인에서 이제 저항 라인으로 바뀌었다 이겁니다. 이거 봤을 때 지금 내려왔다가 좀 올라가더라도 어느 정도 되겠어요? 전에 매물대가 또 있는, 지금도 더 상승을 해도 러프하게 봤을 때 118K가 또 어떻게 또 한번 저항을 받고 또 조정될 가능성이 높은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바이낸스의 top trader들은 지금 아직은 여전히 롱을 보고 있습니다. 롱이 더 많아요. 롱이 1.4배 더 아직은 롱 추세선으로 지금 가고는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지금 또 애매한 흐름을 보여주고 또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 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지 조금 있다가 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 좀 지지 라인을 정확하게 좀 살펴봐야겠죠. 현재 1차적인 지지 라인은 112K입니다. 예, 112K.
112K 여기 계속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이 112K가 뭐냐? 예, 전 고점입니다. 예, 전 고점 자리 여기 뭐냐? 이 매물대들을 기반으로 한 요 전고점 라인이 지금 지지 라인이 되겠어요. 이런 지지 라인 딱 4월에도 형성이 되었었죠. 4월에도 그 당시 고점 이후에 뭐 한 30% 정도 내려왔죠. 내려오고 나서 더 내려갈 것 같았지만 여기에서 딱 반등을 하고 올라갔어요. 이게 뭐예요? 전 고점입니다. 요 전고점. 전고점 있고 또 11월에 한번 고점 찍고 내려왔다 올라갈 때 이 한번 요 저항을 맞았던 자리 딱 요 라인이 되겠습니다. 이 order block 하고 피보나치 되돌림 같이 좀 보시면 좀 명확하게 볼 수가 있는데, 이 order block 뭡니까? 그냥 매물대라고 편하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order block 매수세가 더 큰 자리여가지고 여기가 지지 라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112K 위에서 이렇게 매물대가 형성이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하고 있는데 여기가 깨진다. 여기가 만약에 또 우리 예상과 달리 뭐 상승하면 좋겠지만 또 여기에서 또 조정을 해서 만약에 깨진다 하면은 어디 99K에서 103K 이 매물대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은 여러분 이 부근이 어떻게 보면은 진정한 여러분 매수 타점으로 보시고 이쪽에 좀 비중을 많이 실어서 한번 try를 해볼 만한 그런 자리가 되겠죠. 74K까지 갈 확률 적다고 봅니다. 왜? 기본적으로 여기도 지금 매물대가 지금 많이
응축이 돼 있죠. 예, 이 부분에서 지금 매물대가 응축이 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 정도.
내려와도 100K 부분에서는 반드시 반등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 2024년부터 어떻게 보면 큰 이런 상승 흐름 지금 보여주고 있잖아요. 이거 2024년 뭐예요? 비트코인 현물 ETF예요. 현물 ETF 승인이 되면서 뭐 기관 자금이 이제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죠? 기관 자금이 들어오고 지금 또 뭐 트럼프 대선 있으면서 뭐 분위기 좋아서 올려주고 다시 한번 올려준 것도 뭐예요? 여기에 기관 자금 플러스 정책이죠. 트럼프 친암호화폐전 정책 계속 나오고 있고 전략 비축 자산도 암호화폐로 사용하겠다. 백악관 승인까지 됐잖아요. 그런데 시장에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내려요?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겁니다. 자, 여기서 상승세 유지해서 전 고점 뚫고 간다. 그러면은 우리 가격대 어떻게 좀 예상을 하면 될까요? 1차적으로 130K에서 한번 살짝 조정받고 또 올라서 150K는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우선 러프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자리 애매한 상황을 알겠고, 그래서 지금 어떻게 우리 대응을 해야 할까요? 이 대응하고 매수 타점도 우리 잡을 수 있는 지표 통해서 좀 같이 좀 살펴볼게요. 우선 볼린저 밴드입니다. 볼린저 밴드 가격이 밴드 내에서 움직일 확률을 95%로 추정. 이 밴드 내에서 95% 움직인다. EB 볼린저 밴드라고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뭐 업비트라든지 트레이딩뷰 치면은 바로 나오고요. 특히 롱 숏 이런 선물 트레이더들이 압도적으로 사용하는 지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추세 볼린저 밴드 활용한 이 매매 전략은 어떠냐면은, 네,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볼린저 밴드가 수축을 해요. 그러니까 가격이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다가 한쪽 방향으로 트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밴드 상단을 뚫을 때 이때 적극적인 매수 시점으로 잡고 쭉 상승하다가 내려오면서 특히 이 이동평균선 이탈을 할 때 이때 전략적인 매도 시점으로 잡으시는 그런 지표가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볼린저 밴드가 이게 후행성이에요. 후행성이기 때문에 맹신을 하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지표 하나 더 같이 보면은 좋습니다. 자, 어떤 지표? 그린라이트 지표입니다. 그린라이트 지표 제가 고안한 지표예요. 이거 뭐 이동평균과 변동성 요소를 결합하여 추세의 강도를 산출하는 그런 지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현재 시장의 추세가 상승인지 하락인지 쉽게 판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시각적인 지표가 되겠습니다. 근데 시각적으로 다 보이시죠? 내려올 때 이렇게 빨강한 추세 계속 나오고 있다가 추세 딱 전환이 되면은 이때 buy 떠서 이때 매수 시점으로 잡으면 상승 보고 다시 이게 하락했을 때 뜨고 다시 상승할 때 buy 뜨고 이때 매수. 그래서 이 볼린저 밴드하고 그린라이트 지표 이제 같이 보면은 진짜 막강의 무기가 됩니다. 자, 이 볼린저 밴드 여기 보시면 수축하죠. 이렇게 수축하고 이제 한 방향으로 틀겠죠. 여기 보면 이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또 수축돼 있는 상황에서 볼린저 밴드 상단 뚫어요. 뚫고 뜰 때 그린라이트 이 buy 뜰 때 이때 어떻게 매수. 자, 상승해요. 그리고 나서 내려와 오면서 여기 다시 볼린저 밴드 이 하단 뚫고 했을 때 이때 셀 떴을 때 이때는 무조건 매도. 다시 이 하락세 가다가 다시 상승세 전환할 때 buy 뜰 때, 보통 buy 뜰 때 이 볼린저 밴드 상단도 뚫거든요. 그럴 때 이때 매수 이렇게 잡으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어렵지 않죠. 근데 지표 꼭 봐야 되냐? 근데 꼭 지표 봐야 되냐 하는데 그래도 이게 보는 게 훨씬 낫습니다, 여러분. 저 같은 경우 이제 주식은 한 20년 했어요. 그리고 나서 2020년에 이제 코로나 터졌을 때 뭐 국장 오히려 좋았죠. 근데 21년 되니까 또 안 좋아져 가지고 이때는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이때부터 이제 저도 이제 본격적으로 암호화폐 이제 비트코인 이런 데 이제 투자를 병행을 했거든요. 뭐 주식은 뭐 뉴스도 또 많이 봐야 되고 뭐 이슈 따라 움직이고 뭐 실적도 봐야 되고 뭐 이런데 비트코인 어때요, 여러분? 암호화폐 뭐 차트만, 뭐 매크로는 뭐 기본적으로 봐야겠지만 차트만 잘 보면은 될 거라고 저도 그렇게 봤죠. 뭐 차트는 볼 줄 아니까. 그래서 이제 2021년에 이제 들어갔어요. 2021년에 보면 뭐 저점 올려주고 고점 올려주고 이거 그냥 봐도 그냥 상승 추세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때 진입을 했어요. 진입을 해가지고 딱 들어갔는데 웬걸 내려가요. 내려갔다가 또 올라가지만 또 내려가. 그러니까 아, 못 버티겠어요. 못 버텨. 못 버텨. 여기 그냥 30% 그냥 손절했습니다. 주식해서 그냥 차곡차곡 어렵게 모은 시드 여기서 그냥 돈 1,000만 원 그냥 날렸습니다. 그러니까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아, 차트 물론 차트 봐야지. 근데 진짜 제대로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고, 이 추세 전환에 특히 이런 뭐 RSI라든지 divergence 같은 거 이런 거 좀 볼 수 있는 그런 지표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제가 이 그린라이트 지표를 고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린라이트 지표하고 볼린저 밴드 이제 같이 보면서 투자를 했죠. 이때도 뭐 들어가고 나서 여러분 여기 그냥 셀 떴을 때 이때 그냥 팔았으면은 한 10% 정도 그냥 손절이거든요. 뭐 이 정도 커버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팔고 그냥 다음 기회 보면 됐는데 굳이 무리하게 이렇게 버텨가지고 손실 좀 크게 났었는데, 여하튼 그래서 이 그린라이트 지표 같이 보니까 뭐 차트상으로도 뭐 하락세를 가고 있고 이 그린라이트 지표에도 계속 하락을 나타나니까 기다렸죠. 그리고 나서 볼린저 밴드 이렇게 수축하고 이렇게 볼린저 밴드 수축하고 위로 가면서 buy 떴을 때 그린라이트 buy 뜨니까 여기서 자 매수했죠. 자, 매수하고 나서 자 보면은 올라가요. 뭐 20%까지 그래도 잘 갔다가 내려왔지만 수익권이니까 좀 더 봤죠. 보고 나서 50%까지 상승하고 나서 좀 더 봤죠. 근데 쭉 내려오면서 이때 셀 떴을 때는 무조건 매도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수익 얼마? 30% 보고 그 다음에 또 내려와요. 내려오고 기다렸어도 다시 이렇게 buy 떴을 때 이때 매수 잡았습니다. 이때는 조금 편하게 쭉 30% 넘게 갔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셀 뜨니까 이때 매도했죠. 이때 뭐 20%. 그럼 어때요, 여러분? 여기서 뭐 한 3, 4개월 요 정도 시간에서 여기에서 30%, 여기서 20%, 그다음에 50% 수익 챙겼습니다. 그럼 뭐 1,000만 원 들어갔으면 얼마예요? 예, 500만 원이에요. 500만 원 수익 이렇게 달달하게 볼 수 있었던 그런 지표가 되겠습니다. 2024년 이제 뭐 11월에 이제 급상승했었죠. 이때 뭐 트럼프 대선 있고 했을 때 이때 그린라이트 지표 언제 9월에 떴어요. 9월에. 예, 9월에 떠가지고 자 미리 떴으니까 쭉 올라가서 얼마? 예, 75%까지 상승하고 자 셀 떴어요. 셀 떴을 때는 팔아야죠. 그래도 여러분은 54%예요. 자, 이런 우리 큰 상승 너무 자주는 당연히 안 나오죠. 그렇지만 이렇게 큰 상승 나올 때 한번 기회 잡아서 우리 수익 봐야겠죠. 그럴 때 어떻게 이 그린라이트 지표 활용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좀 하락세가 뭐 조정 나올 때 이럴 때는 좀 대응을 해야죠. 여기 sell buy 하면서 그래도 큰 손실 보지 않습니다. 이 지표 따라가면은 뭐 해야 한 5% 정도 손절 좀 잡고 한 번 더 기회를 노려보면 되겠죠. 이렇게 내려갈 때는 여러분 좀 어떻게 해요? 기다려야죠. 기다리고 나왔다가 또 이렇게 자리 한번 줬을 때, 지금 4월에 이제 저점했지만 이때 뭐 들어가면 물론 좋았겠죠. 그렇지만 어떻게 해요, 여러분? 여기에서도 또 떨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지표 보고 기다렸어요. 그래서 buy 떠고 나서 자, 상승했을 때 25% 상승, 셀 나왔어요. 뭐 셀 나오고 팔았을 때도 여러분 그래도 안전하게 15% 정도 수익 챙겼습니다. 자, 이 그린라이트 지표 여러분 어때요? 자, 이건 투자 명언이죠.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 팔아라. 딱 이거에 부합하는 그런 지표가 되겠습니다. 바닥에 사면 좋죠. 근데 여러분 이게 바닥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지하 1층, 지하 2층, 지하 5층까지도 요즘 많은데 여기 더 내려가면은 여러분 어때요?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갔을 때 또 추세 전환될 때 이때 들어가시는 게 좋겠고, 또 유동성 확보라는 얘기 많이 들었잖아요. 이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어떻게? 예, 이렇게 가다가 올릴 것 같아가지고 진입했는데 쭉 내려간단 말이에요. 내려갔다가 다시 이 개미들의 유동성을 소화한 다음에 이렇게 또 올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 이럴 때가 이제 매수 타점이 안전하게 되겠죠. 이게 이제 그린라이트 지표가 요럴 때 매치가 되는 그런 지표가 됩니다. 자, 이 그린라이트 지표 보면서 우리 좀 4시간 봉으로 좀 디테일하게 살펴볼게요. 8월 7일에 이때도 4시간 봉으로 buy 떴거든요. buy 떠가지고 우리 진입했으면은 7%까지 상승하고 셀 나왔을 때 매도해도 손실 아닙니다. 예, 당연히. 예, 그래도 3.3% 이런 수익을 봤어요. 지금 이 자리 어때요? 지금 이 자리 buy 떴죠. 그죠? 지금 왜냐면 상승 추세 전환됐기 때문에 buy 떠서 지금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조정 중인데, 지금 이 라인에서 보시면 여러분, 자, 이 하락 추세로 전환되는 거 지금 현재 112.7K 자리인데 여기까지 가면 지금 손절이 한 2%대. 여기에서 지금 상승해요. 상승하면은 그래도 어떻게 전고점까지는 볼 수 있겠죠. 전고점에서 또 한번 우리가 조정을 해야겠지만 여기 가면은 지금 한 6% 지금 상승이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손익비 1대2로 지금 딱 맞춰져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수 들어가셔도 손절은 짧고, 자, 수익은 조금 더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겠어요. 물론 여기에서 여러분 이게 뭐 여기서 조정 나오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당연히. 그런데 여기에서 밑으로 안 빠지고 여러분 밑으로 안 빠지고 여기 위에서 조정하고 이 전고점 뚫고 또 올라갈 가능성이 없나요? 그것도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한번 try를 충분히 해보실 만한 그런 자리라고 지금 말씀을 드립니다. 이 추세 무시 못합니다, 여러분. 그죠? 그렇게 한번 좀 대응을 해보시고요. 좀 알트코인 좀 살펴볼게요. 지금 알트코인 시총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다시 좀 알트코인 시총도 지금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살짝 지금 조정은 나오고 있지만은 예, 그래도 한번 또 다시 올라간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우리 기억나잖아요. 이거 7월 때, 7월에 이렇게 쭉 알트 시총 올릴 때 이때 한번 먹고 또 4월, 8월에 이때 또 우리 알트장 좋았잖아요. 지금 내려갔다가 다시금 올라가는 장이니까 지금 알트 쪽에서 충분히 한번 try 해볼 만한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또 올라가는 좀 모습 보여주고 오늘은 또
지금 업비트에서 우선 알트코인, 좀 에테나 같은 경우 또 딱 좋은 반등 모습 보여주었죠. 지금 에테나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좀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언제 또 이 8월 5일 이때 자 이제 그린라이트 뜨니까 이 부분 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21일 영상에서도 내려갔다가 지금 다시 또 그린라이트 지표 이제 뜰 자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에테나 같은 경우 여러분 5일에 말씀드려가지고 이때 7일에 이제 그린라이트 떴잖아요. 뜨고 나서 뭐 33%까지 상승하고 셀 나왔을 때 여러분 지금 팔았더라도 여러분 15% 정도 수익 한번 안겨주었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도 제가 이거 뭐 에테나 또 말씀을 드리는 게 뭐 아무 코인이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죠. 기본적으로 거래대금도 계속 나오고 있는 그런 코인이었고 시총도 어느 정도 받쳐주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여기 뭐 하락은 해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0.382 부분, 이 부분에서 이렇게 지지하고 나고 곧 이제 buy 뜨니까 지켜보면서 이 그린라이트 지표 같이 보면서 한번 진입을 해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나서 지금 에테나 buy 뜨고 나서 10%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정확히 가격 보면은 예, 지금 8.8% 지금 상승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예, 진입하신 분들은 당연히 조금 더 지켜보시면 되겠고, 전고점 부분까지 가도 이제 앞으로도 아마 10% 정도 더 추가 상승 여력 가능한 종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뭐 매도하시면은, 지금 매수하시면은 이게 지금 손절 라인이 지금 한 920원 정도 돼가지고 이게 한 10% 정도 그 정도라서 좀 손익비가 좀 안 좋은 자리니까 진입하신 분들만 좀 보시고 지금 신규 매수는 조금 기다리시고 뭐 다른 종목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지켜보시고요. 좀 예, 사라 AI 말씀드릴게요. 이 사라 AI 정말 큰 상승 보여주었던 종목이죠. 사라 AI도 저번에 크게 상승했을 때 7월 17일에 이 종목을 또 말씀드렸어요. 이 그린라이트 같이 보라고. 왜 모양 좋잖아요. 뭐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고, 음? 쭉 바닥 다지면서 박스권 형성하면서 응축하면서 이 볼린저 밴드 응축하면서 자 이거 그린라이트 뜨면서 이제 곧 상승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거 7월 17일이죠. 이때 buy 뜨고 나서 100% 넘게 상승했어요.
그죠? 그리고 지금 또 급락 쭉 했다가 다시금 요거 조정을 하고 있어서 제가 이 종목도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지금 한번 보라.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buy 막 떴습니다. buy 막 뜨고 나서 지금 살짝 조정을 하고 있지만은 지금 요거 손익비 괜찮아요. 지금 여기 손절가는 117원 정도인 한 뭐 6% 정도 좀 잡으시고, 손절가 여기 117, 뭐 요 buy가 셀로 뜰 때 요 라인에서 그냥 손절 잡으시고, 지금 여기에서 들어가서 위에 상승, 자, 상승으로 본다. 그러면 얼마예요, 여러분? 이 피보나치 0.618 146원만 가도 15%, 좀 더 가서 162까지 가도 여러분 30% 가까이 한번 수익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어요. 사라 AI 한번 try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지금 보실 종목도 헤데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뭐 외신도 제가 좀 가끔씩 살펴보는데, 이제 헤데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시점에서 한번 살만한 좋은 종목 중에 파이, 헤데라, 시바이누, 리미트틱스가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 종목도 제가 한번 좀 살펴보니까 헤데라가 제일 좋았습니다. 헤데라 뭐 이틀 전에도 제가 요거는 말씀을 드렸어요. 헤데라 우선 이더리움의 대체 코인으로서 레이어 2에서 요게 대표적인 종목이 되겠고, 또한 뭐 스피드나 가스비라든지 파트너십 좋은 상황에서 좀 안 좋은 상황에서도 정말 좋은 펀더멘탈을 보여주었어요. 요 이틀 전 요게 차트거든요. 이틀 전 차트를 보시면은 자, 차트 좋잖아요. 거대 양봉 한번 나오고 요 위에서 이렇게 계속 조정을 해주고 있었던 그런 종목이 되겠어요. 자, 헤데라 같은 경우에도 7월 3일에 그린라이트 떴죠. 이때 떠가지고 쭉 올라가 줬어요. 그래서 96%까지 가다가 셀 팔았어. 팔라고 해. 이때도 66%예요. 1,000만 원 집어넣었으면 여기 660만 원 이것도 수익 봤을 그 종목입니다. 근데 이런 자리 또 가능하죠. 여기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여러분 어때요? 한번 이렇게 큰 상승 이뤄주고 피보나치 여기 50% 이 위에서 그래도 계속 조정을 해줬단 말이에요. 여기서 변동성. 그리고 지금 buy 막 떴죠. buy 막 뜨고 요거 피보나치 0.382, 332원 이 부분을 위로 올려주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한번 올라간 다음에 지금 다시 한번 좀 내려와는 주었지만은 여전히 상승 추세 유효한 종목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종목 현재 가격에서 뭐 손절은 이 그린라이트 지표에서 레드 라이트 지금 예상된 가격을 하면은 5% 안 돼요. 5% 안 되고 328원 여기 손절가로 잡으면은 예, 5% 안 되고 여기에서 자 올라가서 위에 뭐 0.236 여기 364원 뚫어주고 나서 전고점 비슷하게만 가도 여러분 16% 정도 수익 볼 수 있는 좋은 그런 자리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뭐냐? 이 종목도 지금 손익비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손절가는 꼭 지키시고요. 어떻게 지금 매수하시면은 328원 손절, 그 다음에 우리 목표가는 얼마? 400원 이렇게 400원 이상, 400원 정도 되면은 여러분 한 뭐 반 정도 익절하시고 조금 더 지켜봐도 되는 종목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스인데요. 이 가스 같은 경우에 좀 좋은 상승 보여줬죠. 이 종목은 사실 제가 어제 이렇게 히든 종목으로 드렸습니다. 이 가스 히든 종목 드리고 4,620원 부근에서 드려가지고 16%, 15%까지 상승했다가 지금 조금 주춤한 그런 상태가 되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 종목 히든 종목 뭐라고요, 여러분? 저희 단기 수익반에서 가스 이렇게 종목 나가서 여러분 뭐 15%까지 이렇게 수익권 획득하고 우선 여러분 안전하게 수익 챙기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율 매도 진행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뭐 직장 생활 하시고 뭐 집안일 하시고 또 뭐 가게도 하시고 뭐 사업이라든지 이거 저처럼 사실 이게 지표 계속 못 보죠. 차트 계속 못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도 말씀드린 게 그래도 그린라이트 지표 이런 거 같이 보시면은 좀 더 편하게 여러분 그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니까 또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저희 단기 수익반에서 들어오셔가지고 전문가의 도움 받으세요. 저희가 뭐 종목 아무거나 드리는 거 아닙니다. 사실 아까 말씀드린 이 사라 AI 같은 경우에도 저희 단기 수익반에서 이렇게 드렸어요. 116원이었을 때 이렇게 들어가세요 얘기 드렸고 196원까지 가서 70% 이렇게 상승. 또 그 다음에 바로 넥스페이스도 1,500원이네요. 1,500원 여기에서 진입하고 나서 1,700원 또 했으니까 20% 가까이 상승 받고, 소폰도 58원에서 63원에서 15%, 멘틀도 1242원 부근에서 1460원까지 20%. 또 아까 말씀드린 가스도 여기 4690원 이때 우리가 드렸어요. 드리고 나서 자 5130원까지 갔죠. 그렇기 때문에 15% 이렇게 확률. 지금 요거 지금 근 한 달도 안 되는 사이에 드린 거예요. 지금 한 달 안 되는 거 지금 보시면 100% 넘었잖아요. 수익률 보시면. 그쵸? 100% 넘었으면 여러분 그냥 요거 보시고 100만 원 넣어도 100만 원 벌었고 1000만 원 투자하셨어도 이 종목당 1000만 원 수익 그런 챙겨준 그런 저희 단기 수익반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이 그린라이트 지표하고 우리 단기 수익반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같이 보세요. 무료입니다. 근데 우리 구독자분에 한해서만 지금 요거 드리고 있거든요. 저희 우리 오늘의 코인 이야기 지금 구독자 46,900명인데 저희 올해까지는 안에 10만 명 꼭 달성을 해서 실버 버튼 받아야 돼요. 실버 버튼을 우리가 받아야지 저희가 토탈 코인 플랫폼으로 한번 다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 구독자에 한해서 요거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하시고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무료 정보 추천 링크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 이거 구글 폼이에요. 구글 폼이니까 뭐 이상한 사이트 아니에요. 구글 폼이니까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야, 그린라이트지표 종목 추천, 예, 1+1입니다. 연락처하고 제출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자, 오늘의 히든 종목 하나 지금 오픈할게요. 요 종목 사라 AI처럼 이렇게 한번 상승해 주었는데 이 종목도 지금 다시 한번 상승 가능한 종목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죠. 그리고 나다 자 급등해주고 이때도 뭐 한 100% 갔죠. 그리고 다시 내려가서 지금 어때요? 쭉 이거 볼린저 밴드 지금 수축을 하고 있거든요. 딱 수축을 해서 곧 이제 그린라이트 이제 떠요. 그린라이트 뜰 종목인데 이거 자 그린라이트 뜨고 했을 때 우리가 지금 단기 수익반에서 요거 타점 잡아가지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지금 뭐냐 여러분, 이게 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 단기 수익반 들어오셔가지고 요런 종목 섹시하잖아요. 그죠? 튀면은 그래도 이거 뭐 20, 30%는 한번 또 충분히 수익 줄 만한 종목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히든 종목으로 드리고 단기 수익반 구독자에 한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하시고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월가의 격언이 있죠. 팔고 나면 실망하고 사고 나면 후회하고 가지고 있으면 걱정되고 아무것도 안 하면은 초조하다. 여러분 우선은 초조하시면 안 되겠죠. 같이 하시고 실망 후회 걱정 혼자 하시지 말고 저희가 이거를 감해 드리겠습니다. 같이 수익 보면서 시장 대응해 나가시죠. 강남 친구였습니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뵐게요.